자, 맘마. 아. <laughs> 아유, 우리 딸 밥도 잘 먹네. <laughs>
여보, 신문을 보니 지방선거에 외국인도 선거권이 있다고 하네요.
어머, 그래요? 그럼 저도 아직 베트남 국적이지만 투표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럼 같이 자세히 알아봅시다. 아, 여기 있네요. 십구 세 이상으로 영주권을 받은 후 삼 년이 지난 외국인은 지방선거에 선거권이 있다고 해요. 물론 외국인 등록 대장에 올라와 있는 사람 중에서요.
음? 그럼 예를 들면 필리핀에서 온 마라는 결혼해서 한국에 온 지 이 년 반이 됐으니 아직 선거권이 없겠네요. 중국에서 온 수왕은 한국에 온 지 삼 년 정도 지났고 작년에 국적 취득 시험에 합격했으니 선거권이 있겠죠? 그리고 저도 당신과 결혼해서 영주권이 생긴 지 육 년이 지났으니 투표를 할 수 있고요. 아이고, 위험해요. <laughs> 아, 그런데 저는 왜 지난 이천십이 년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는 할 수 없었던 건가요? 그때도 영주권이 생긴 지 삼 년이 지났는데요.
아, 그건 대통령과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한국 국적을 가진 사람만 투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군요. 그럼 지방선거는 저도 확실히 투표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하지만 선거인 명부에 올라와 있지 않으면 투표를 할 수 없어요. 구청 홈페이지의 선거인 명부와 집으로 오는 투표 안내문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laughs> 좋아요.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우리 딸을 위해 꼭 제 손으로 투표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렇지?
브라이언 선생님, 수업은 끝났지만 뭐 하나 질문해도 돼요?
<laughs> 네, 질문이 뭐예요?
다음 주 지방선거에서 총 일곱 표를 투표한다고 하던데 왜 그렇게 많이 투표하는 거죠? 또 누구를 뽑는 거죠?
<laughs> 아, 그걸 왜 나한테 묻는 거예요?
<laughs> 서, 선생님도 귀화를 하셨으니 한국 사람이잖아요. 저는 스무 살이라서 지방선거가 처음이거든요.
음, 좋아요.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방선거는 한마디로 지역의 일꾼을 뽑는 선거예요. 어떤 사람들인지 투표용지를 한 장씩 보면서 함께 알아볼까요? 이 투표용지로는 교육감을 뽑아요. 교육감은 각 시, 도의 교육을 담당하는 최고 대표자라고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을 위해서 꼭 좋은 교육감을 뽑아야겠죠? 다음으로 서울특별시장이나 부산, 광주광역시장, 경기도지사와 같은 사람들을 뽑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의 전체 살림을 꾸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사람이죠. 이 투표용지는 구청장과 시장, 군수를 뽑는 거예요. 주민 생활과 좀 더 가까운 일을 하게 되는데 시도지사와 함께 지방자치 단체장이라고도 불러요. 그리고 지역구 의회 의원들을 뽑아요. 이 사람들은 주민 의견을 대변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조례를 만들죠. 또 지방자치단체장이 하는 일을 감시하는 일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비례대표 의회 의원 선거라고 쓰인 이 투표용지에는 유권자가 각자 지지하는 정당에 투표하는 거예요. 정당이 받은 표의 비율에 따라 정당의 후보자 명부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이 선출되는 거죠. 각 투표용지에는 색깔이 있어 구분하기가 쉬워요. 단 제주특별자치도와 세종특별자치시는 투표용지 색이 다르니 주의해야 돼요.
어, 유월 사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 시간이 열두 시간이 되지만 저는 그날 다른 일이 있어서 투표를 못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유월 사일이 아니어도 미리 투표를 할 수 있어요. 마침 오늘이 사전 투표일이니 같이 투표하러 가볼까요? 신분증은 가져왔죠? 저는 주민등록증을 가져왔어요.
저는 여권을 가져왔어요.
<laughs> 훌륭해요.
참, 전 이곳에 살지 않는데 저도 여기서 투표할 수 있나요?
그럼요. 사전투표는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아니어도 어디에서든지 투표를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직접 해보니까 어렵지 않죠?
네. <laughs>
<laughs> 함께 이 소중한 권리를 누릴 수 있어서 기뻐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laughs>
어! 소피아, 여기야.
아, 늦어서 미안해. 가게를 정리하고 오느라 좀 늦었어.
아유, 괜찮아. 가게를 옮긴 새 동네는 마음에 들어?
음, 스페인에서 한국에 온 지 오 년 만에 드디어 내 가게를 열게 돼서 정말 기뻐. 이번에 새 동네에서 투표도 꼭 할 거야.
뭐? 네가 투표를 한다고?
그럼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투표하는 건데 꼭 해야지. 아, 그런데 아직 동네가 낯설어서 어디서 투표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유, 그럼 그건 내가 알려줄게.
정말?
투표소는 각 집마다 배달되는 투표 안내문에 있는 약도를 보면 알 수 있어. 투표소가 있는 건물 이름과 위치를 볼 수 있지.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시청, 구청의 홈페이지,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내 투표소 찾기 서비스를 이용해도 내 투표소가 어디인지 알 수 있어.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투표소를 찾을 수가 있지? 그럼 사전 투표소가 어디인지 찾아볼까? 선거정보 모바일 앱을 클릭하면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투표소가 어딘지 알 수 있어. 물론 선거일에도 이 앱으로 내 투표소가 어디인지도 찾을 수 있고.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어, 그럼 후보자가 누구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
그것도 어렵지 않아. 선거 벽보나 선거 공보를 보면 자세히 알 수 있고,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같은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후보자 정보는 찾을 수 있어. 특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나는 후보자다 메뉴를 보면 모든 선거의 후보자들이 본인의 홍보에 관련된 내용과 정책, 공약을 올려놨기 때문에 한눈에 비교해서 볼 수 있어.
<laughs> 고마워. 꼭 후보자 정보도 찾아보고 투표를 할 거야.
<laughs> 너한테 자극받아서 나도 꼭 투표를 해야겠는걸?
루카스, 오늘도 덕분에 우리 팀이 승리했어. 야, 역시 K리그의 희망다워.
<laughs> 고마워.
귀화도 했으니 이젠 정말 한국인이네.
음, 한국 국적이 생겨서 정말 기분이 좋아.
그럼 기념으로 이번 선거일에 같이 놀러 갈까?
좋아. 그런데 선거는 하고 가는 거지?
에이, 그냥 가자. 괜히 시간도 늦는다고.
안 돼. 투표는 꼭 해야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런데 지방선거는 투표를 두 번 해야 되는 거 알아?
그럼 내가 한번 설명해 볼까? 투표소에 들어가면 먼저 신분증을 보여주고 자기 이름과 주소가 있는 칸을 찾아 도장을 찍거나 이름을 써. 그 다음 옆으로 가서 투표용지 세 장을 먼저 받지. 투표는 기표소에 있는 기표용구로 투표용지마다 각각 한 명의 후보자만 찍어야 해. 여기 있는 용구가 아닌 자기 도장을 찍거나 다른 표시를 하면 무효가 된다는 건 알고 있지? 세 장을 다 찍었으면 기표 내용이 보이지 않게 접어서 투표함에 한꺼번에 넣으면 돼. 그리고 다음 화살표를 따라가면 투표용지 네 장을 더 받게 될 거야. 마찬가지로 각각 하나의 후보자와 정당만 찍고 투표용지 네 장을 한꺼번에 투표함에 넣으면 지방선거 투표 완료! 정말 쉽지? 혹시 투표소 안에서 잘 몰라 당황해도 투표 안내 도우미가 자세히 안내해준대. 투표는 우리가 골을 넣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야. 자, 그럼 가볼까?
좋아, 투표하러 출발!
유월 사일 지방선거
꼭 투표하세요.
당신은 소중한 유권자입니다.